안녕하세요, Ludio입니다. 이번엔 우리 카이사 수영복을 입혀보려고 합니다. 바다 관련이라고 해봤자 바다용밖에 없어서 이번 여름맞이로 진짜 나올 법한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솔직히 좀 오랜만이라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뭐 어떻게든 잘 되지 않겠어요? 어떻게든 잘 안 되네요. 다시 자세를 잡아볼게요. 이 자세 괜찮은데요? 근데 좀 너무 헐벗은 것 같아서 그나마 괜찮네요. 수영복 디자인 좀 바꿔주고 얼굴도 그려주고 머리카락까지 그려주면 기본 스케치는 다 했네요. 채색 전에 배경부터 만들어주고 이제 채색해줄 건데 <laughs> 대머리. 어쨌든 빠르게 밑색부터 깔아주고 오, 느낌 괜찮네요. 얼굴 디테일도 잡아줄게요. 머리카락 명암 넣어주고 가장 중요한 명암도 만들어줄게요. 하이라이트까지 만들어주면 기본적인 캐릭터는 끝이네요. 그리고 아까 배경이 너무 허전해서 불가사리랑 불가사리 친구를 그려줬어요. 다른 잘하는 분들은 도트 찍을 때 검은색 테두리를 잘 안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갈색 테두리로 다 바꿔봤어요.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데 제 친구가 말해주더라고요. 무기를 달아주면 이쁠 것 같다고. 일단 달아보죠. 어우, 뒤지게 어렵네. 생각보다 느낌이 좀 안 나와서 작고 귀엽게 미니 카이사 뒤에 무기를 그려볼게요. 캐주얼하니 느낌 좋네요. 드디어 마지막으로 애니메이션을 넣어줄 차례네요. 눈 깜빡이는 건 기본이고 수영복 차림이니까 눈을 감고 있다가 눈을 마주치고 볼을 붉히는 컨셉으로 가볼게요. 눈동자도 좀 왔다갔다 해주고 해변 국룰로 머리카락 살랑살랑도 만들어줄게요. 마지막으로 뒤 무기까지 움직여주면 카이사 비키니 입히기 끝입니다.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여기 남을까?
파도 소리랑 대사까지 추가하니까 그저 고트네요. 하면 할수록 도트가 느는 것 같긴 한데 혹시 여러분들 저 그냥 그림 그리는 걸로 영상 올려도 괜찮을까요? 예전 만우절 영상처럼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